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세구입니다. 유월 이십이일 화요일 시장 어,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그래도 시장이 회복이 돼서 좀 다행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간밤에 뉴욕 시장은 그 파월 의장이 어, 내일 새벽인가요? 우리 시간으로 그 하원에서 하게 될 그 연설문 초안이 이제 밝혀지면서 삼 대 지수가 모두 올랐습니다. 근데 이제 다우가 일 점 칠육 퍼센트로 제일 많이 올랐고 에스앤피 오백이 일 점 사 퍼센트 정도, 나스닥은 영 점 칠구, 이런 순서대로, 어, 어, 모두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게 오 주 만에, 음, 가장 큰 폭으로 올랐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파월 의장이 그 내일 새벽 우리 시간으로 그 하원에서 밝혀질 그 연설 초안에 보면 이런 겁니다. 중, 중요 내용이 첫 번째는 인플레이션, 지금 우리가 걱정하고 있는 인플레이션, 이게 일시적인 것이다. 그래서 충분히 이 퍼센트로, 이 퍼센트대로 돌아올 수 있다. 이 퍼센트 가까이 돌아온다. 이런 얘기고, 한 가지는 그 자산 매입 규모 있잖아요. 한 달에 천이백억 달러씩 사주고 있는 자산 매입 규모 축소에 관한 논의를 시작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음, 축소한다가 아니라 축소에 관한 논의를 시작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결국 시장은 지난 주말에 이제 그 동시만기랑 맞물리면서 조금, 음, 과대하게 크게 좀 하락했던 거에 대한 반등과 또 이번에 이제 파월 의장 그 연설문에서 밝혀졌던 것 중에서, 어, 좋은 쪽을 먼저 좀 반영했다. 음. 그러나 이제 내용 면에서 보면은 그 자산 매입 축소에 대한 그런 논의를 시작했다는 걱정은, 음, 그대로 또 일부분 반영됐어요. 그래서 그런 걸로 보면 나스닥이 가장 조금, 에, 반등한 걸로 보면 상승폭이 가장 적었죠. 뭐 지금 건 아니지만 상대적으로 다우에 비해서, 어, 그런 것들이 이제 우리 시장에 좀 힌트를 주는, 음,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어쨌든 간 우리 시장도, 음, 그런 미국 시장 분위기 때문에 오늘 상승 출발을 했어요. 코스피도 그렇고, 어, 코스닥도 그렇고 양시장 모두 상승 출발을 했는데, 코스피는 뭐 상승 출발한 이후에 지속적으로 상승세를, 어, 유지해 갔습니다. 그런데 코스닥은 좀 한 차례 뒷걸음질 치기는 했지만, 어, 어떻게 어떻게 해서 뭐 작지만 하여튼 상승하는 모습으로 이렇게, 에, 마쳤습니다. 그래서 코스닥에서는 개인만 이천이백칠십칠억 정도 순매수를, 어, 보였어요. 코스피에서는 외국인이 삼천백구십억 순매수를 하고, 오히려 이제 그 개인 투자가들은 삼천삼백억이 넘게 매도를 해서 어제 샀던 거에 대한 일부가 이제, 차익 실현을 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 기관 투자가들은 마이너스 매도 팔십팔억이니까 뭐 이제 뭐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거의 뭐 제자리 지키기 했다 이렇게 예, 보여집니다. 근데 이제 기술적으로는 코스피는 그 오 일 이동평균이 에, 삼천이백육십삼 점 이오거든요. 그럼 거의 이제 그 오 일 이동평균선 그냥 거의 비슷하게, 어, 뭐 살짝 위로 어떤 이렇게 위로 올리면서 일단 끝냈다 하는 게 어제의 그 큰 폭의 하락을 일단은 기술적으로 일단 봉합을 해놨다. 뭐 이, 이, 이게 앞으로 시장을 계속 끌고 간다 이렇게 볼 수는 없지만 일단 떨어지는 거에 대한 봉합은 일단 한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지고, 코스닥도 그 오 일 이동평균이 천팔 점 삼칠이에요. 근데 오늘 어쨌든 간 코스닥은 개인 투자가들의 매수에만 힘입어서 버텼으니까, 어, 그런 것 치고는 어쨌든 간 그 오 일 이동평균선을 지켜냈다. 어, 그래서 코스닥에서는, 어, 외국인들은 천구백육십억, 거의 이천억 가까이 순매도를 하고, 기관들도 천오백억 가까이 순매도를 하는 이제 그런 모습을, 어, 보였습니다. 오늘 시장의 이제 특징은, 어, 그 우리의 진격의 카카오는 오늘도 사천 원이나 올랐습니다. 이 점 오팔 퍼센트. 그래서 이게 뭐 이제 지난주에도 계속해서 말씀드린 거지만 이거는 이미 우리가 뭐 기술적으로 뭘 어떻게 평가한다거나 하는 거를 이미 벗어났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드렸던 말씀이, 어, 그럼 갈 때까지 한번 가보자. 어, 그래서 뭐 이제부터는 덤이라고 생각하시면 굉장히 편하게 시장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이유는 이제 말씀드렸지만 이게 시장에서 쏠림 현상이 일어나니까, 어, 이런, 어, 모습을 보이는 때가 간혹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카카오가 그런 거죠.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유가가, 유가가 그 어젯밤에 미국에서 유가가 한 이 점 오 퍼센트 이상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근데 이제 그, 그 배경에는 어떤 게 있냐면 이번에 이제 이란 대통령 선거가 있었는데 거기 당선인이, 제가 이 사람 이름을 자주 언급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갑자기 들어서 세이드 에브라힘 라이시라는 사람이 대통령 당선인인데, 이 사람이 어, 그 미국과의 그 핵 합의 그 문제에 대해서 미국이 먼저 핵 합의를 깼다. 아, 이렇게 이제 발언을 하고 결국은 이제 미국과 이란하고 관계가 앞으로 굉장히 험난할 거를 예고한다. 이러니까 이제 유가가 급등을 한 겁니다. 그래서 뭐 오늘 우리 시장에서는 뭐 정유 관련 또 석유화학 관련 이런 주식들이 일제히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철강, 철근, 강관 이게 이제 모두 올랐어요. 이게 올 초에 이게 톤당 칠십만 원 하던 게 지금 톤당 백삼십만 원으로 올랐답니다. 그럼 뭐 관련 주식들이 당연히 뭐 실적이 좋아지고 마진이 높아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 이쪽이 또 상승을 했어요. 어, 그리고 이제 비철금속도 뭐 구리, 니켈, 알루미늄 이게 이제 중요한 그 경기에 상당히 민감하고 경기가 좋아지면서 안 오를 수 없는 그런 기본적인 이제 소재에 들어가는 비철금속들이잖아요. 이것들이 이제 다시 상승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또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뭐 이젠 성장주가 간다 뭐 이런, 이런 거 아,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 이제 그게 좀 보여줬고, 그 다음에 이제 시멘트가 칠 년 만에 가격 인상을 하게 됐어요. 드디어. 그래서 칠월 일일부로 음, 톤당 칠만 오천 원에서 칠만 팔천팔백 원. 어, 이거는 굉장히 적은 거 아닙니다. 그래서 이것도 시멘트 가격이 굉장히 이게 주요 품목이라. 예. 근데 이번에 이제 이게 올랐어요. 그래서 시멘트 관련 주식들도 오늘 좀 상승을 했고, 건설주도 오늘 좀 많이 올랐고, 또 우리의 방탄소년단, 예, 하이브는 오늘도 상승을 계속해서 삼십이만 원 넘어버렸어요. 그 다음에 이제 현대차는 여러분 아시지만 그 미국의 로봇 업체 있잖아요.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어, 인수를 완료했다. 이런 소식이 전해지면서 오늘 이제 삼 점 사삼 퍼센트, 최근 들어서는 굉장히 큰 폭으로, 어, 그런 이제 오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 잘 모르고 있는 사이에 우리가 이번에 기대했던 엠에스시아이 그 선진국 지수 편입에는 우리 한국 코스피 지수가 실패했습니다. 들어가는데 그거는 뭐, 뭐 큰 기대는 안 했다 하더라도 뭐 그러니까 좋은 건 아니죠. 예, 그러니까 더 수요를 끌 수 있었는데, 예, 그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오늘도 이제 뭐 시장 얘기를 또 여러분하고 드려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시장을 보는 시각은 이렇습니다. 지금 이제 유동성 공급은 계속되고 있는데, 예, 여러분 이제 처음에 이 시간 시작될 때 파월 의장 얘기를 하면서 말씀드리는 거 있잖아요. 지금 제일 먼저 이제 얘기 나오고 있는 게 자산 매입 규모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논의를 시작했다, 뭐 이런 거 아닙니까? 그런데 어쨌든 간 궁극적으로 앞으로, 어, 언제냐가 문제지 시장은 유동성을 줄일 것이다라는 건 이미 우리가 알고 있어요. 근데 아주 기본적으로 주식시장에 유동성이 준다는 거는 주식시장에는 호재가 아니죠. 이미 제가 브런치 카페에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건 호재가 될 수는 없어요. 예. 근데 이제 자산 매입 규모 축소가 아니라 그걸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논의를 시작했다. 이 얘기는 뭐 하, 하는 거죠. 어, 멀지 않은 기간에 하는 거니까 논의를 하지 않을 걸 왜 논의하겠어요. 그죠? 예. 그 전에 파월 의장이 얘기했던 거 not yet, 그러니까 아직 아니다. 이거하고는 조금 뉘앙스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하나가 있고, 또 인플레이션은 걱정할 필요가 없다. 아, 단기적이다. 바로 이 퍼센트로 돌아올 것이다. 이 퍼센트로. 이렇게 얘기하는 발언으로 이 자산 매입 규모 축소 논의를 이렇게 지금 덮어놓은 그런 상태입니다. 시장이. 예, 그러니까 이게 잠재된 걱정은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로, 어, 좋은 걸로 이렇게, 어, 어, 어떻게 보면 재료도 약간 윈도우 드레싱을 해놓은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정확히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왜 드리냐면 뭐 그래서 시장이 겁난다, 무섭다, 막 빠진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시장에 자꾸 그 발목을 잡는 그런 것들이 그대로 남아있다는 걸 우리가 기억해야, 그래야 이제 시장을 볼 때 정확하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어떤 분은 이제 댓글에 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얘기 하시지 말라고도 그러는데, 저는 이걸 이제 강조하고 싶어서 뭐 제 잘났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강조하려고 하는 거고, 제가 백만개미 처음 시작할 때 이제 거의 십만 구독자가 다가오는데 제가 했던 건 뭐냐면 여러분들한테 시장의 숨결을 그대로, 어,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어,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뭐 최근에 이제 우리 뭐 이젠 뭐, 어? 성장주가 이제 상승할 차례고 경기 민감주는 이제 끝났고 뭐 이런 그 논란에 대해서 제가 그거 아니다. 어저께도 이제 그 말씀 드렸잖아요. 그거는 이천이십 년 버전이에요. 어, 이천이십 년 버전. 음, 그렇게 나누는 거는 그거는 이천이십 년 시장 패턴이고 그거는 이미 올드 패션이 된 거예요. 이천이십일 년 아닙니까 지금? 어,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은 이천이십일 년식으로 시장을 봐야 돼요. 어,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사실이 뭐냐? 이제는 더 이상 시장에 싼 주식이 없다는 겁니다. 일 년 사이에 모든 게 성장주도 그렇고 경기민감주도 그렇고 주식시장이라는 게 뭐든지 선반영하잖아요. 끌어다 쓰잖아요. 경기민감주도 실제로 이제 코로나가 어느 정도 진정이 되면서 실물 경기가 아주 스테디하게 살아나가는 거를 미리 땡겨다 지금 쓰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경기 민감주들도 많이 올라왔단 말이에요. 지금 보면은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트래블 버블, 뭐 이제 약간 보복 소비 관련된 것들도 많이 올라왔잖아요. 엄청나게 올랐어요. 그럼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시장에 이제 더 이상 싼 주식이 없다.
어, 그 얘기는 뭐예요? 어, 작년 같은 경우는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시장이 주저앉으니까 다 쌌어요. 음, 근데 그때는 이제 그런 전염병이 굉장히 충격을 일시적으로 줬기 때문에 그때는 사람들이 뭐요? 어, 꿈을 사죠. 꿈. 음. 다 뭐 주저앉았는데 실적이 어딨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때는 꿈을 사게 되죠. 그래서 꿈의 주식인 성장주가 아, 끌고 온 거죠. 그러다가 작년 말로 가면서 이제 경기 민감주로 막 뒤바뀌면서 올해 와서 또 경기 민감주가 또 앞서서 끌고 가고 성장주는 좀 쉬고 뭐 그랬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는 싼 주식이 시장에 없다는 거예요. 어. 그러면 싼 주식이 없는데 뭐, 뭐 어떻게 이번엔 이쪽이 가고 이번엔 이쪽이 가고 무슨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느냐 이거죠. 어, 없어요. 그렇게 그 얘기는 뭐냐면 하루 이틀 오르다가 마는 거는 이게 이제부터 이게 간다 이렇게 얘기할 수 없잖아요. 간다. 우리가 적어도 간다. 이쪽이 간다라는 거는 예? 일, 이 개월 이게 미니멈 일, 이 개월 끌고 가야 이게 간다는 건데 지금은 시장이 그럴 환경이 돼 있지 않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우리가 지금 가장 정신 차려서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이제 주식시장이 더 이상 싼 주식이 없다. 어. 그런 얘기예요. 어, 그러면 여러분 카카오가 일 년 전에 얼마예요? 환산, 환산하면. 환산하면 얼마입니까? 이거 뭐 사만 원도 안, 됐, 안 됐던 주식이잖아요. 어, 근데 지금 오늘 십오만 구천 원이에요. 이게 싸다고 볼 수 있습니까? 어. 물론 이제 뭐 앞으로 뭐 비즈너블하고 여러 가지 뭐 일이 있어서 뭐 좋으니까 올라온 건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금 시장에 있는 주식들이 싸다? 이렇게 얘기하기 되게 힘들어요. 그런 주식이 몇 개 안 돼요. 그리고 또 싸다는 거는 우리가 이제 흔히 쓰는 말로 싼 게 비지떡이라고 별별 없는 종목만 그러고 있는 거예요. 진짜 못 오를 종, 이유가 있는 종목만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시장에서 관심을 끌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돈을 벌 수 있고 앞으로도 벌 수 있는 기대가 있고 이런 종목들은 다 많이 올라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이천이십 년적 그런 구조로 무슨, 무슨 섹터는 되고 무슨 섹터는 쉬고 이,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게 오늘 시장이 그냥 나타나잖아요. 지금은 뭐예요? 싼 주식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쌀 때 사야죠. 우리가 주식 투자의 그 주식의 가장 큰 매력이 뭐예요? 싼 거 아닙니까? 싼 거. 주식이 싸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이에요. 그 어떤 매력보다도 제일 강한 매력이 주식이 싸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은 다 높이 올라와 있으니까 이게 어떤 충격으로 이렇게 떨어질 때 그때가 쌀 때가 그게 매수 타이밍. 그러니까 쌀 때에 사서 암만 기업 내용이 좋고 그러면 뭐, 뭐, 뭐 하냐고요. 어, 우리가 거꾸로 해갖고 비쌀 때 사고 쌀 때 팔고 이래서 손해 나면 그거 아무것도 아니, 아닌 거죠. 그리고 또 비쌀 때 사면 진짜 오래 기다려야 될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그런, 그런 거죠. 그러니까 주가가 싸다는, 싸다는 게 뭐냐면 우리가 어떤 주식의 가격이 형성된다는 거는 그 주식의 미래 가격을 우리가 할인해 와서 이렇게 끌고 온 거 아닙니까? 지금, 예, 지금 현재로 미래 가격을 끌고 왔어요. 뭘로 할인했냐면 기대 수익으로 할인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제 지금 가격이라는 게 형성이 돼 있는데 이 가격이 고공이에요. 고소공포증을 누구나 다 느끼고 있어요. 지금 가격이면 무슨 성장주가 됐건 경기 민감주가 됐건 그 어떤 것도 다 약간 고소공포증을 느낄 수 있는 단계에 다 들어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 이 얘기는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 시장이 앞으로 어떨 것 같느냐를 얘기를 해주는 거나 똑같은 거예요. 음. 작년하고 계속해서 제가 거듭해서 작년하고 시장이 다릅니다. 올해는 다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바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시장이 어때요? 굉장히 하방 경직성이 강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밑으로 쉽게 안 빠진다는 얘기죠. 지금 시장의 특징. 근데 또 하나의 특징이 뭐냐 하면 제한적 상승만 허용해요. 응, 제한적 상승만 허용해요. 그러니까 작년처럼 뭐 갈 때까지 가보자고 막 계속 가는 그런 거가 잘 안 일어나요. 근데 이제 카카오 같은 거 예를 들어서 왜 뭐 저도 뭐 끊임없이 추천하고 썸네일을 쓰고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하지만 좋은 기업이라고 저도 생각하고, 그렇지만 이런 거는 왜냐하면 쏠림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너도 나도 너도 나도 그런 거를 제외하고 일반적으로는 하방 경직성도 굉장히 단단한 반면에 상승 또한 제한적 상승만 허용하는 그런 시장이 지금 돼버렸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런 시장에서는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느냐? 이런 시장에서는 성장주, 경기민감주 이렇게 분류를 하면 실수할 가능성이 커요. 이런 시장에서는 떨어진 애를 사야 돼요. 근데 아무거나 말고 우리가 이제 그동안에 뭐 경험을 통해서 작년에 처음 주식시장에 들어오신 분도 계시지만 뭐 그런 분들도 이제 다 아실 거예요. 시장에서 어떤 애들이 어, 괜찮은 종목으로 선정이 됐는지. 그러니까 이제는 종목 선정의 문제가 아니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종목, 그러니까 지수가 아니고 종목이고 종목 선정의 문제가 아니고 운용의 문제다. 이제는 그 단계로 들어갔기 때문에 쉽게 얘기해서 초보자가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점점 없는 시장이다.
그게 원래 주식시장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작년처럼 아무나 사면 다 오르는 시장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주식시장으로 점점 가고 있다. 이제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종목은 다 골라놨어요. 너도 나도 뭐 일 년 정도 주식 투자하신 분들한테 아, 좋은 종목 얘기해 보세요 이러면 다 말씀드리기 거의 비슷해요. 다 비슷해. 근데 문제는 뭐냐? 근데 언제 사냐 이거예요. 그거를. 다 올라 있는데. 예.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말씀을 드리, 드리는 거예요. 근데 당분간 시장은 하방 경직성이 강하고 위로는 제한적 상승만 허용된 이제 그런 시장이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계속 교차 상승. 그래서 마치 이걸 잘못 보면 어, 성장주가 가나? 어, 경기 민감주가 가나? 이런 착각을 이, 일으킬 정도로 교차 상승이거나 아니면 동반 상승, 동반 하락하는 그건 이제 대외 변수에서 그런 현상이 계속해서 일어날 거예요. 당분간은. 응. 그래서 왜, 왜 그럼 이런 현상이 일어날 수밖에 없느냐? 첫 번째, 제일 시장의 묵직한 이슈가 지금 잠재돼 있어요. 이렇게 덮어놨단 말이에요. 어. 그게 뭐냐면 유동성 축소라는 이슈예요. 이 이슈는 보세요. 이슈라는 게 처음에 시장에 영향을 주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그 영향력이 점점 점점 없어져야 되는데 이 이슈는 반대예요. 지금은 덮어놨는데 연말로 가면 갈수록 이 이슈가 점점 커져요. 응, 왜? 연말로 가면 갈수록 실제로 유동성 축소를 할 수 있는 시, 시기가 점점 다가오니까 그런 현상이 나타나죠. 그러니까 이 이슈는 조금 우리가 아는 일반적 재료하고는 조금 다른 이슈란 말이에요. 언젠가는 꼭 해야 되고 또 그 꼭 해야 되는 시점이 점점 다가온다. 어. 그래서 그 어떻게 보면 오늘이 유동성 축소로부터 가장 먼 날이다. 이런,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꽉 지금 시장을 한쪽에서 이렇게 누르고 있으니까 어떻게 해요? 제한적 상승밖에 할 수가 없다. 어, 그런 거죠. 음, 그 다음에 시장 타이밍상으로 지금 그럼 이제 그런 거 저런 거 없이 시장이라는 게 뭐 항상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뭐 그때 가서 걱정하고 지금 뭐, 뭐 이렇게 해서 이제 하려면 지금 이제 쓸 수 있는 이슈가 실적이란 말이에요. 어, 근데 지금 실적을 끌고 가기엔 너무 일러요. 실적이 하려면 다음 달 뭐 중순 뭐 이렇게 돼야 뭐가 좀 이제 가시적으로 좀 잡힐 텐데 지금부터 실적 얘기를 하려니까 굉장히 시장이 공허해요. 어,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된 거냐면 그 시기를 기다리면서 있기는 있는데, 예, 주가는 그동안 작년에서 관성으로 많이 올라와 있는데, 어, 그런 지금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해요? 어, 적어도 칠월 초순까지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현상이 계속 교차 상승, 동반 상승, 동반 하락 이런 것들이 계속 일어날 수밖에 없다. 이 시장에서는. 그러니까 그런 시장에서는 우리가 거기에 맞는 매매를 해야죠. 아, 물론 나는 어떤 좋은 종목을 사가지고 장기 투자하겠다 하는 분들은 뭐 이런 거 신경 안 쓰시고 그냥 어제가 오늘 같고 오늘이 내일 같고 그냥 이렇게 가시면 또 그것도 방법이에요. 근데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해요. 꼭, 꼭 그렇게 장기 투자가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장기 투자하는 부분도 있고 또 단기적으로, 단기라는 게 뭐 이박 삼일 매매하라 이런 말씀은 아니고 그래도 우리가 뭐 어느 정도 reasonable하게 이게 주식시장에서 움직일 수 있는 거는 그건 좀 따라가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저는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포트폴리오도 이렇게 하고 또 일정 기간 지나면 rebalancing이라고 그래서 다시 넣을 거 넣고 다시 뺄 거 빼고 뭐 이렇게 하는 작업을 계속 해야 된다. 이걸 제가 이제 포트폴리오 구성과 운영 전략에서 브런치 카페에서 이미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그런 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각 포트폴리오 운영 전략을 다시 짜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막 성장주하고, 어, 경기 민감주하고 같은 날 오르고 같은 날 떨어지면 그냥 올랐을 때 팔고, 어, 떨어지면 사고 뭐 이러면 좋은데, 이게 서로 엇갈리니까 각각을 따라다니면서 운영을 해야 되니까 복잡하다. 그냥 복잡한 게 맞아요. 이게 원래의 주식시장으로 온 거예요. 어, 원래 주식시장이 그렇게 단순하지 않아요. 복잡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에 맞는 전략을 짜야 돼요. 그런데 그 전략은 뭐냐면 이런 하방경직성과 제한적 상승을 갖고 있, 동시에 갖고 있는 시장 안에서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게 생각보다 좋은 주식이 갑자기 툭툭 빠졌다. 음, 어떤 이유로. 그러면 그때 사고 또 어, 이거 생각보다 너무 오르는데? 그러면 그때 일부 팔고 이거를 반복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그 종목이 무슨 성장주냐 경기민감주냐 이, 이런 거 필요 없다. 예, 쉽게 얘기해서 희, 흰 고양이면 어떻고 검은 고양이면 어떠냐 이거예요. 어, 쥐 잡는 고양이면 되지. 그러니까 지금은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어, 시장이. 그래서 제가 포트폴리오도 계속 말씀드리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래서 한쪽에 쏠려 있으면 안 돼요. 만약에 쏠려 있어서 진짜 행운으로 여러분이 그 쏠려서 쉽게 얘기하면 좀 몰빵 친 쪽이 가주면 좋은데, 만약에 아니면 되게 힘들어져요. 그리고 이제는 그렇게 쏠림 현상이 크게 나타날 시장도 저는 이제 아니라고 봐요. 음, 그래서 뭐 일반적으로 일반 투자가들이 할 수 있는 걸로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게, 메인 포트폴리오는 그냥, 어, 가져가시라. 그거는 이제 긴 호흡으로 사신 거니까 뭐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 그 나머지는 이런 식의 좀 깊게 빠지면 분할 매수했다가, 어, 좀 생각보다 높게 너무 빠르다 싶게 올라가면 부분 익절하고 이거를 반복할 수밖에 없다. 어, 그런데 나는 장기 투자하겠습니다. 어, 그러신 분들은 그냥 어, 계시면 되죠. 그러신 분들은 뭐 매일 뭐 이런 거, 뭐 하루 움직이는 거에 너무 신경 쓰실 필요가 없죠. 어, 그런데 이제 일반적인 주식 투자는 그렇게 못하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일반적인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한테 말씀을 음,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 슬꼰생이 뭐냐고 물어보신, 슬꼰생 그 여러분 쉼터를 제가 그 연주 영상 <laughs> 올린 건데, 예, 그것도 와, 오셔서 많이들 보세요. 어, 그리고 보시고 그것도 구독 뭐 이런 거 눌러, 뭐 좋아요는 안 누르셔도 구독은 좀 눌러주셔도 예, 됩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끝내고 내일 또 시장 음, 끝난 다음에 정리해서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